와, 시원해.
와, 이게 다 내 때야?
와우, 신기하게 잘 밀리네.
때란 때는 다 와라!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때가 국수처럼 줄줄줄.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때가 순식간에 줄줄줄. 손이 안 닿는 어깨, 등까지 밀어주니까 때가 구석구석 줄줄줄. 무선으로 선 없이 방수라서 안심 사용. 자동 때밀이 속시원 때돌이 칠 종.
자, 보세요. 버튼만 눌러주면 자동으로 돌돌돌돌 돌아갑니다. 여기 모델분 팔을 한번 보시면 깨끗해 보이죠? 전자현미경으로 자세히 보시면 에고고 하얀 각질이 보입니다. 여기에 때돌이를 돌려주면 이야, 눈에 안 보이는 때가 정말 속 시원하게 나옵니다. 때돌이 사용 후 전자현미경으로 다시 보면 와, 그 많던 하얀 각질이 속 시원하게 모두 사라졌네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때돌이. 분당 만 이천 회 돌아가는 때돌이가 대신 밀어주니까 팔 아프게 힘들게 벅벅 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동으로 때를 밀어주는, 그래서 이름도 속시원 때돌이.
자동 무선 때돌이 본체, 때타올 하나에 하나 더. 각질 브러쉬, 마사지 브러쉬, 지압 브러쉬, 거품 브러쉬까지 더. 때돌이 칠 종 모두 다 드리면서 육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파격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속 시원하게 때 밀어보세요. 팔 아프고 허리 아프고 때 밀다가 진이 다 빠진다고요. 이제 때돌이가 대신 밀어드립니다. 팔을 구석구석, 팔꿈치까지, 다리의 때를 빠르게, 무릎까지도, 목, 어깨와 등 닿지 않는 곳 모두 허연 각질이 싹 사라지고 보드라운 피부, 서로 밀어줄 필요도 없습니다. 나 혼자서도 전신의 때를 쉽게, 이렇게 전신의 때를 다 벗기는데 오 분이면 끝! 초스피드! 나만의 때관리사 때돌이! 잠깐! 거칠거칠한 발 뒤꿈치 각질은 전용 각질 브러쉬로 돌돌돌돌 돌려주시면 허연 각질이 순식간에 싹!
탁월한 성능 비교해보세요.
꺼멓게 칠한 양쪽 팔, 그냥 손으로 때를 미는 쪽은 오래 걸리고 잘 안 밀리죠? 하지만 때돌이로 밀면 순식간에 매끈하게!
전자현미경으로 확인해볼게요.
허연 때가 더덕더덕 붙은 피부, 여기에 때돌이를 사용 후 확인해보면 깔끔하게 사라진 때, 깨끗한 피부.
분당 만 이천 번 회전하는 힘있는 대용량 모터를 사용하여 주름이나 모공 속에 숨어있는 때까지 말끔히 벗겨내는 효과. 뻘겋게 살같이 벗겨지는 것과 달리 부드럽게 문질러 연약한 아이들 피부도 걱정 없이 물에 푹 담궈도 될 정도의 방수력까지 샤워하면서 목욕하면서 사용 오케이. 여기에 거품 브러쉬로 거품 샤워도 가능하고 지압 마사지 브러쉬로 숨은 각질도 시원하게, 각질 브러쉬로 발 뒤꿈치도 오케이. 사우나, 목욕탕 갈 때도 갖고 다니면 비싼 비용 들여 때밀 필요 없겠죠?
팔 아프게 힘들게 벅벅 밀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분당 만 이천 회 돌아가는 때돌이가 대신 밀어주니까 속 시원합니다. 방수 등급을 받아서 욕실에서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고요. 사우나, 목욕 가실 때 얼마든지 갖고 다니실 수 있으니까 더 좋은 때돌이. 때밀기 좋아하는 한국인들에게 딱 좋은 때돌이. 지금 빨리 주문하셔서 온 가족 때 시원하게 밀어보세요.
건조한 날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 옷에도 묻고 양말에도 묻고 고민되시죠? 이젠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때가 국수처럼 줄줄줄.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때가 순식간에 줄줄줄. 각질 브러쉬로 발 뒤꿈치도 오케이.
전신의 때를 미는데 약 오 분이면 오케이.
발 밀고 다리 밀고 등 밀고 전신의 때를 미는데 약 오 분이면 완료. 자동으로 밀어주니까 순식간에 때밀기 오케이.
때 밀다 보면 진이 빠져서 너무 힘들었는데 때돌이 덕택에 힘 안 들이고 밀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
확실하게 때를 밀어주는 때돌이.
아프게 빡빡 밀어봐야 잘 벗겨지지 않는 때. 하지만 때돌이는 갖다 대기만 해도 때가 순식간에 줄줄줄 밀려나가죠. 허연 때가 더덕더덕 붙은 피부. 여기에 때돌이를 사용 후 확인해보면 깔끔하게 사라진 때, 깨끗한 피부.
전신 어디든 때가 줄줄줄.
팔을 구석구석, 팔꿈치까지, 다리의 때를 빠르게, 무릎까지도, 목, 어깨와 등 닿지 않는 곳 모두 속 시원하게 벗기고 나면 거칠했던 피부가 반짝반짝 매끈하게 변신.
누구나 필요한 때돌이.
팔이 아파 때밀기 힘들었던 부모님도, 비싼 비용 주고 때를 밀었던 분들도, 각질이 많아 때밀기 힘들었던 분도, 때밀기 싫어했던 아이들 얼굴에도 웃음꽃.
아이들 때 밀어주는 거 너무 힘든데 때돌이 덕택에 힘 하나 안 들이고 해요.
자동 무선 때돌이 본체, 때타올 하나에 하나 더, 각질 브러쉬, 마사지 브러쉬, 지압 브러쉬, 거품 브러쉬까지 더. 때돌이 칠 종 모두 다 드리면서 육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파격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하세요.